찬송가 435장, 찬송가 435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저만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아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과 마가복음 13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복음서의 종말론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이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과는 조금 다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종말 그 자체의 무게를 두고 있다면 누가복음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심판 중에 가까운 미래에 성취하시는 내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의 종말론이면서 동시에 가까운 미래인 주후 70년경에 발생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 깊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한 내용과 종말에 관한 내용, 이 두 가지의 내용으로 나눠서 살펴봐야 하는데요. 먼저 살펴볼 내용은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에 해당되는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종말에 대한 예고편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21장 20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이 말씀은 누가복음의 독자들에게 대단히 불친절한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멸망에 대해 언급하려면 이 말씀을 듣거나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알아들을 수 있게 해서 대비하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만 놓고 보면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누가 언제 한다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누가복음 말씀을 처음으로 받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씀에 담겨 있는 이 가까운 심판이라는 것은 주후 70년경에 실제로 성취되고 말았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여기서 가까운 줄 알라는 표현에서 가깝다는 표현은 마태복음 3장 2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에서 가까이 왔다는 표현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심지어 이 단어가 동사로 사용된 시제도 둘 다 완료 능동태로 완전히 똑같은 형태로 사용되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표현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천국이 임한 것과 거의 동일한 의미로 이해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21장 20절 말씀도 이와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이 군대에 에워싸이면 이미 멸망당한 것과 똑같은 것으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주후 70년 로마의 총사령관 티투스 장군에 의해 발생하는데요. 이 티투스 장군은 예루살렘을 포위시킨 뒤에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시켰습니다. 그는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까지 모두 불태워 버렸죠. 이 당시의 상황이 어찌나 잔혹했는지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과정에서 유대인 110만여 명이 죽임당했고 9만 7천여 명이 포로로 사로잡혀갔습니다. 굉장히 끔찍한 사건이었죠. 성전과 다락방까지 시체가 나뒹구는 그야말로 처절한 사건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끔찍한 사건이 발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21장 22절 말씀 보십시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여기서 이룬다는 표현은 원어로 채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들을 가득 채우는 징벌의 날이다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불경건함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가득 채워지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예루살렘에 가득 채워졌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존재를 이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버리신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과 21장 2절 말씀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솔로몬 왕 때 건축한 예루살렘 성전과 완전히 똑같은 예루살렘 성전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 가운데 예루살렘이 어떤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예루살렘의 멸망은 영원한 멸망이 아닌 일시적인 멸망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일시적인 멸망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견딜 만한 멸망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언젠가 예루살렘의 회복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한번 따끔하게 혼나고 넘어가면 된다고 여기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3절과 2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23절 제일 앞부분에 그날에는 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만 원어로 날이라는 단어는 단수가 아닌 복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부분을 그날이라고 읽는다면 하루 안에 모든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복수로 읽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행되는 것, 예언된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가득 채워지는 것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닌 여러 날들에 걸쳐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간에 이스라엘 땅에는 큰 환난과 진노가 임하는데요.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24절에 세 번 반복되는 이방인이라는 단어를 통해 구체화됩니다. 24절 말씀 다시 보시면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방, 이방인, 이방인들 이런 식으로 번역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단어가 세 번 반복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만 원어로 이 단어들은 모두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런데 세 번 반복되는 이방인이라는 단어의 구체적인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방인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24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여기서 이방이라는 표현은 로마에 의한 예루살렘 최후 정복과 로마의 포로로 사로잡혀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방인이라는 표현은 원어 성경에서 어순이 뒤바뀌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 이방, 이방인, 이방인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만 순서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것이 두 번째 것으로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어 순으로 소개해드리자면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 부분을 먼저 봐야 합니다. 여기서 이방인들에게 밟힌다는 것 역시 로마인들에게 박해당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방인이라는 표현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서 이방인의 때가 찬다는 것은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 전파를 예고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방인의 의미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어 있지만 세 번째 이방인의 의미는 긍정적인 의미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로마서 11장 25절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라는 표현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죠. 이어서 사도행전 28장 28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파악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충분히 전파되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관점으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만약 땅끝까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다면 우리 주님의 재림의 가능성이 희박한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42절 말씀은 참으로 오묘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맥상으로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엄청난 박해와 환난이 임한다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인자의 재림이 도래하기 전에 그보다 먼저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 전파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말씀, 이방인의 때가 가득 채워져야 한다는 말씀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단순하게 혈통상으로 이스라엘 국적을 지닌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라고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표면상으로는 예루살렘, 유대, 이 백성, 이방인 이런 표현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국수주의적인 문맥으로 오해할 수 있겠습니다만, 인자의 재림 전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충분히 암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예루살렘에 대한 멸망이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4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이어서 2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은 인자의 재림, 다시 말해 이 세상의 종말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5절과 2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는 여러 징조들이 일어납니다. 태양과 달과 여러 별들에 의한 징조가 일어나며 쓰나미와 같은 엄청난 자연재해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표현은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기에 참으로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역사적으로 오늘날까지 수많은 대지진들과 수해와 산불 등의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자연재해와 관련된 징조를 정확하게 분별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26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임할 일들을 생각하면서 무서워하면서 기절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구절은 원어로 생각해 보면 호흡의 결핍이 사람들에게 일어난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일어날 수많은 자연재해나 우주의 격변으로 인해 직접적인 피해를 입기도 전에 걱정해서 너무나 두려워서 호흡의 결핍이 일어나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남과 동시에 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27절 말씀 보십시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 말씀은 다니엘서 7장 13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능력과 큰 영광으로 재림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종말의 분위기를 정확하게 파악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 앞서 살펴본 25절과 26절 말씀을 함께 연결해서 생각해야 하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해와 달과 별과 파도와 온갖 재해에서 발생하는 굉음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무서워서 혼절하고 쇼크사하는 일들이 연달아 발생하는 바로 이때 우리 주님께서 구름 위에 능력과 큰 영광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심판하는 심판주로서 재림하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종말에 대해, 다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오늘 살펴본 말씀은 너무나 난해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 삶에 쉽게 적용할 수 없습니다만 28절 말씀만 정확하게 기억하고 우리 삶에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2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마지막 때의 징조가 시작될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호흡 결핍으로 죽어나가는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전혀 다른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종말이 실현되는 그날에 확신에 가득한 태도를 취해야만 합니다. 그러한 태도를 적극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어나서서 머리를 들어 올려야 합니다. 재해로 인해, 굉음으로 인해 예수님의 능력과 권능에 압도되어 고개를 숙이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개를 들어 올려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날은 온갖 징조가 일어나는 크고 두려운 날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구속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화평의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4절 말씀에 나타난 예루살렘의 멸망은 사실 오늘날 우리와 딱히 관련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주후 70년에 발생한 예루살렘 멸망 사건은 이미 종결된 사건이며 우리 입장에서 볼 때 1950년 전에 발생한 역사 가운데 수많은 비극 중 하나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멸망은 종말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함락 사건은 종말에 일어날 궁극적인 멸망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일인지를 묘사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예루살렘의 멸망은 종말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고 보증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루살렘 멸망 사건이 이미 발생했다는 점에서 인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반드시 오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확신해야겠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날 우리의 영적인 자세를 점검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혼란과 불안의 시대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박해당하고 핍박당하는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하나의 일로 또 다른 어떤 일로 일희일비하는 삶을 살아갈 것이 아니라 꿋꿋하게 서서 머리를 들어 올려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미래를 소망 중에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만 머리를 들어 올릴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언젠가 도둑처럼 다시 오신다는 그날을 도둑처럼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확신하며 고개를 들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가능하면 제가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맞이하기를 소원하지만, 만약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일은 반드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떠한 일들을 맞이하든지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또 정치적으로나 시대적으로 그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소망 중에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부디 믿음으로 고개를 들고 재림에 대한 확신과 소망으로 복된 하루를 살아내시는 모든 화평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종말의 예고편인 예루살렘의 멸망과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어떠할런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주와 구주이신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바라옵기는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평생 가운데 주님의 오심을 두려워하는 일들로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닌 청지기다운 복된 삶을 충성되이 감당하기를 소원하오니 매일매일 고개를 들고 소망으로 가득한 하루를 살아내는 모든 화평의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친 뒤에 교회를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우리 담당 주시고 다스리는 사랑 질병 주와 우리에게 하나님의 택하시고